일단 결론만 말하면 그죠? 그런 게 올라올 때 좀 그래도 괜찮다고 받아들여줘야 돼. 이거를 어떻게 고쳐야 된다 이게 아니라 아, 뭐 그럴 수 있지. 내가 상처받은 기억이 있나 보다. 그런 상처받은 기억이 어떻게 치유가 되냐면 옆집 개한테 물리면은 개만 보면 발작을 하잖아. 그럼 그거 어떻게 나숙겠어? 수십 번, 수백 번, 수천 번 보면서 그 두려움에 익숙해질 때까지 자극이 들어왔을 때 수도 없이 반복하는 중에 치유가 되는 중. 그러면 됐잖아. <laughs> 자책하지 말고 아, 상처가 있었나 보네. 그렇게 받아줘야 돼요. 그래야 해결돼요. 그리고 그거는 부딪힐 만큼 부딪혀야 나가요. 상대를 뭐 이해하고 받아주고 뭐 그게 아니라 알고 있으면, 인지하고 있으면은 그렇게 돼간다고. 남편 탓이야, 사회 탓이야, 무슨 탓이야 계속 이렇게 하잖아. 그러면 자기는 계속 분노만 쌓이잖아. 근데 있잖아, 아, 괜찮아, 별거 아니야, 그럴 수 있어. 그러면 점점 옅어지겠죠. 뭔가 쌓이는 게 없잖아. 그러면 내가 바뀌게 되는 거지. 우리가 이제 인간들이 여기 와서 살아가면서 상처가 생기면은 이 신의 배려가 있어. 치유를 해야 될 거 아니야, 그죠? 근데 사람들이 살기도 바쁜데 먹고 살기도 정말 힘겨워 죽겠는데 언제 그런 걸 다 치유해. 그래서 여기는 자연 치유가 되도록 만들어 놨어. 시간이 지나면 치유가 돼. 그런데 내가 할 거는 아까 말했던 거하고 똑같아. 좀 원망할 수 있고 좀 화낼 수도 있어. 그런 나를 그냥 이해하고 넘어가. 아, 그래, 뭐 우리는 이렇게 서로 원망하고 뭐 서로에게 또 기대고 또 서로 탓을 하면서 내 감정을 힘들 때는 남한테 좀 쏟아내 가면서 지가 감당 못하니까 안에 이만큼 차면은 꺼내야 되거든요. 그렇잖아. 음식도 먹고 소화 못 시키면 도로 꺼내야 되잖아. 서로서로 상부상조하도록 판을 깔아놓은 거야. 그래서 좀 그래도 괜찮아. 우리는 미숙하기 때문에 좀 그럴 수 있어. 너도 힘들었겠지. 나도 힘들었겠지. 이게 몇 번 되다 보면은 상대를 이해하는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게 아니라 그것은 그냥 내려놓는 거고 있잖아요. 분노를 그냥 내려놓을 수 있는 방편이고 정말로 이해하고 용서하고 받아들여줘야 되는 것은 나, 수치와 자책에서 괜찮아. 좀 그럴 수 있어. 자책을 막 하고 그러다 보면 내 안에 병이 생기고 눌리고 압력이 생기고 못 견딜 만큼 압력이 쌓이면 또 상대에게 원망을 쏟아내. 내가 너 때문에 너랑 사느라고 내가 이렇게 참아가지고 그래서 내가 병이 생긴 거야. 너 때문이야. 여기서 또 더 큰 회오리가 일어난다고. 내가 얘를 공격해서 생기는 부작용보다 내가 나를 눌려서 생기는 그 부작용이 더 많은 사회 문제와 내 건강 문제와 내 정신을 피폐하게 만든다. 좀 그래도 괜찮다. 다들 그렇게 사니까.
아까 말했던 그 감정은 다 같다고 하는데 그런 것보다는 기쁜 게 더 좋아요 말을 했잖아. 그게 있잖아. 거기에 때가 묻어서 그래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그 우울에 두려움이 붙어 있어요. 상처와. 순수 우울이 아니고 우울할 때는 두려움과 상처가 거기에 함께 복합적으로 저장된 거예요. 그리고 기쁨에는 순수 기쁨 에너지가 아니라 거기에는 좋았던 거, 내가 이득이었던 거, 그게 묻어 있어서 그래요. 그 칼라가 있어서 그래요. 그게 물이 빠지면은요 똑같아져요. 화를 내는 것과 기쁜 것과 슬픔이 차별이 별로 없어져요. 그냥 이렇게 감정이 일어나는 것 뿐이지 거기에 뭔가 실리지를 않아요. 그래서 나갈 만큼 나가고 나면은 그 감정의 두려움이나 기대 같은 게 섞이지 않으면은 굉장히 순수한 감정으로 그냥 돼요. 우리가 왜 강아지나 애기들 화부럭 낸다고 밉지 않잖아. 거기에는 쌓인 두려움이 없어서 그래. 근데 어떤 사람은 화를 내는데 되게 막 추하고 역하고, 어떤 사람은 화를 내도 뭐 별로 감정이 안 일어나잖아. 너무 오랫동안 쌓아두고 갇힌 것들은 좀 부정적인 감정이 들어요. 내가 어떤 감정에 거부감이 좀 생긴다면 거기에 상처가 있어서 그래요. 그것도 자연스럽게 나가게 그냥. 특히 지금 같은 시절에는 뒤집어 주니까 바닥에 있는 것까지 긁혀서 올라올 거예요. 두려움이 남아있는데 어떻게 뭐 예를 들어서 어린 나이에 엄마가 돌아가셨어. 그럼 너무너무 슬펐어 그때, 그죠? 그 슬픔이 여기에 뼛속 깊이 쌓였는데 그 슬픔만 쌓이나? 이제 나 어떻게 살지? 아, 무서워, 너무 두려워. 그 감정들이 거기에 덕지덕지 붙어 있잖아. 그 두려움이 있으면은 우울이 고통으로 다가오거든. 그 두려움이 빠지고 난 우울은 비 오는 날 같아요. 조금 더 지나봐. 화가 나도 있잖아. 감정이 안 실려버려. 그러면 내가 남편한테 있잖아. 전에 같으면 술 먹고 막 이러면은 막 감정이 올라와가지고 몇 마디 안 해도 있잖아. 남편의 감정을 막 긁어버려. 근데 지금 나 같은 경우에는 우리 남편이 술 먹고 오잖아. 말을 해도 감정이 안 실리니까 남편도 감정이 안 상하고 그냥 피식 웃거나 아 미안 미안 이러고 말아요. 감정이라는 호미가 있어. 필요할 때 그냥 쓰면 돼. 기쁨은 기쁜 감정으로, 슬픔은 슬픈 감정으로 쓰면 되는데, 감정에 두려움이 실리면은 호미가 호미가 아니고 무기가 돼. <laughs> 호미로 그냥 지금 <laughs> 밭을 갈으면 되는 거야. 그 있잖아. 원하는 거는 그냥 생각 이전에 몸이 나가. 근데 머릿속으로 막 이럴까 저럴까 재고 있다는 것은 뿌리가 두려움이야. 이렇게 놀면 안 돼. 넌 뒤처질 거야. 뭐라도 해야지. 그거라도 해봐. 그러면 또 이쪽에서는 아니야, 그거 하다가 저번에 실패했는데 괜히 돈만 날리면 어떡해. 참어.